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서시빈목입니다. 서시빈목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서는 서쪽 서, 시는 베풀 시, 빈은 눈살 찌푸릴 빈, 목은 눈목입니다. 그 서시가 눈살을 찌푸린다는 그런 그 뜻인데요. 숨어있는 내용은 남의 흉내를 내서 웃음거리가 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. 이 말은 장자 천운편에 실려 있습니다. 여기서 이 서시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서시는 그 세계 뭐 사 대 미녀 중에 하나 들어간다 뭐 그러죠. 사 대 미녀 중에. 이 서시는 원래 그 월나라 구천 왕, 구천왕의 수영, 수양딸로 들어갔다가 오나라 부차왕의 왕비가 된 그런 여자입니다. 아주 그 미인, 미인이었다고 그래요. 그런데 이 사람이 그 가끔 머리가 아파가지고 눈살을 찌푸렸다고 합니다. 그래도, 그래도 너무나 예뻐 보이니까 다른 여자들이 그 흉내를 내다가 웃음거리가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. 춘추시대 말엽 오나라와 월나라가 전쟁했는데요. 그 오나라한테 패한 그 오랑 구천은 오왕 부차에게 그 방심을 유도하기 위해서 미인계를 썼습니다. 그 절세의 미인 서시를 바쳤습니다. 그런데 그녀는 길을 걸을 때 몸의 통증 때문에 늘 눈살을 찌푸리고 걸었습니다. 이것을 본 그 마을의 처녀가 자기도 눈살을 찌푸리고 어, 다니면 예쁘게 보일 것을 믿고 서시의 흉내를 냈습니다. 그러자 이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모습이 괴이하고 보기 싫어 집 안으로 들어가 아무도 밖으로 나오려 하지 않았습니다. 이 여인은 미간을 찡그린 모습이 아름답다는 것만 염두에 두었을 뿐 서시와 본인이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잊고 있었습니다. 장자에 나오는 이 이야기는 원래 반유교적인 장자, 유교를 반대했던 이 장자가 유형에만 사로잡혀 본질을 꿰뚫어볼 능력이 없는 그 유학자들을 신랄하게 비판하는 말입니다.
공자가 그 옛날 주왕조의 이상정치, 그 유교 도덕정치죠. 이상정치를 그대로 재현시키려는 것은 마치 서시빈목을 흉내내는 추녀의 행동과 같은 것이라고 비난한 말입니다. 이 시간에는 그 절세의 미인 서시가 눈살을 찌푸려도 더 예뻐 보인다. 그 서시의 흉내를 내다가 웃음거리가 된다는 그 서시빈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